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 흐르도록 예수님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죠. 너와 나 우리 모두 힘차게 앞으로 앞으로. 너와 나 우리 모두 힘차게 앞으로 앞으로. 주 말씀만 바라보며 전진하는 믿음의 군사, 진리 따라 순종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경주, 복음 위해 수고하며 열매 맺는 믿음의 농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 흐르도록 예수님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죠. 하나님 은혜 아래 힘차게 앞으로 앞으로. 주시는 지혜 받아 힘차게 앞으로 앞으로. 주 말씀만 바라보며 전진하는 믿음의 군사, 진리 따라 순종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경주, 복음 위해 수고하며 열매 맺는 믿음의 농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장 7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장 7절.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디도서 3장 8절 하반절 말씀.
디도, 그레데 교회를 잘 섬겨주게. 그럼 잘 부탁하네. 네, 바울 선생님. 저와 그레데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다른 사람에게 가서 내 욕을 하고 그래요?
아, 무슨 소리예요? 당신이 먼저 내 흉을 보고 다녔잖아. 아, 참나.
이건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만.
뭐라고? 너야말로 항상 더 많이 가지려고 욕심 부리면서 말로 하면 안 되겠다고? 그래, 쳐봐, 쳐봐!
어머나, 저 그레데 사람들 좀 봐. 하루가 멀다 하고 서로 욕하고 싸우고 있어. 거짓말을 잘하고 악하며 무척 게으르다. 그러게 말야. 바울은 이런 그레데 지역에서 사역하는 디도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썼어. 그레데 교회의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떻게 다르게 살아야 하는지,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구별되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었어.
사랑하는 디도에게 성도는 믿음을 가진 자로서 모든 자들의 본이 되고 다른 사람들이 변화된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것이 마땅한 우리의 사명이란다. 그레데 교인들이 비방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말로 상처를 주어서도 받아서도 안 된다. 다음으론 다투지 말아야 한다. 또한 관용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단다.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할 줄 알아야 한단다. 마지막으로 범사에 온유함을 나타내기를 힘써야 한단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르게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어렵지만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우리는 살아내야 하지.
아우, 바울의 말이 맞는 말이긴 한데 왠지 믿는 사람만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 <laughs> 그런 생각이 처음엔 충분히 들 수 있지. 하지만 지금부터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마 그 생각이 바뀌게 될 거야.
아, 지금은 놀고 싶어. 오늘 할 일은 내일 해야지. 내일 못하면 그 다음 날로 또 미뤄야지. <laughs>
어쭈, 한번 해보자는 거지?
힘도 약한 게 어디 덤벼봐.
교회에서 알려주는 건 너무 따분해. 난 내 맘대로 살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처럼 바울과 디도도 또 그레데 교회의 사람들도 처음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고 악한 일을 하며 남을 미워하고 질투하는 것이 죄인지도 모르며 잘못된 행동을 하며 살았어. 맞아, 맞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죄를 고백했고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받았지. 그래, 그거야. 구원을 받은 것. 바울이나 디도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거저받은 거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깨끗하게 씻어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하셨고 또 우리를 성령으로 새롭게 하셨어. 내가 잘하거나 올바른 행동을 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게 해주셨지. 이런 큰 선물은 나의 행동이 아닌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거고. 오, 맞아, 맞아.
얼마 되지 않지만 우리 같이 나눠 먹어요.
어머나, 감사해요.
지난번 제가 어려움이 있을 때 함께 해주셔서 큰 힘이 되었어요.
아닙니다. 저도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기뻤다고요. <laughs> 사랑하는 디도야, 그레데 교회 사람들에게 우리는 아무 조건 없이 구원을 선물로 받았으니 주신 구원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웃에게 선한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보기에도 아름답고 이웃에겐 얼마나 유익한 일이 되는 것인지 잘 전해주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이웃에게 유익한 일. 좋았어. 나도 비록 작은 일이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오늘부터 선한 열매들을 맺어가겠어. 때론 선한 일을 하다가 마음에 속상한 일을 경험할 수 있어. 하지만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선한 일을 시작하고 끝까지 하나님께 구원의 감사를 표현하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바울은 믿는 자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했나요? 1번 비방하지 않고 온유한 모습, 2번 비방하고 슬퍼하는 모습, 3번 비방하지 않고 시무룩한 모습, 4번 비방하고 싸우는 모습. 정답은 1번 비방하지 않고 온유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에 대한 설명으로 바른 것은 무엇인가요? 1번 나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2번 착한 일을 하면 구원을 받는다. 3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4번 구원을 받으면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 정답은 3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믿는 자가 된 것을 감사하며 그 사랑을 이웃에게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늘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